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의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 야곱이 걸어가는 기나긴 여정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하나님의 헤세드에 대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한계까지도 아시는 하나님의 자비로 외삼촌 라반을 순적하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야곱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불완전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하신 언약을 너무나 성실히 지키시며 무한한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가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을 느끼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다만 그 은혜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야곱에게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왜 라반에게 가야 하는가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야곱으로부터, 아니 형으로부터 도망하는 것이 라반에게 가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것이 야곱에게 목적이 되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을 만나는 목적이 바뀐 것입니다. 만약 목적지가 없고 어디로 갈지 몰랐다면 야곱의 인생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야곱에게는 분명한 목적지가 있어서 다행이었다라고 말할 분이 계시다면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분도 계실 듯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삶의 목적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신다면 나도 갈 수 있어요 라는 겁니다. 만약 나에게도 야곱처럼 분명한 목적이 생기고 분명한 목적지가 주어진다면 나 역시도 어떤 어려움도 헤치고 나갈 자신이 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 과정에 지난주에 소개했던 페이튼 선교사님처럼 가족을 잃는 것과 같은 감당하기 힘든 고난이 내게 주어진다면 목적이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을까요?
오래도록 홀로 외롭고 고독하게 걸어가야 한다면 걷다가 포기하지 않을 자신이 있을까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인 천국으로 우리는 지금도 나아가고 있는데 그때까지 우리를 곁길로 빠지게 하려는 다양한 유혹과 사단의 속임수에도 전혀 속지 않을 자신은 나에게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목적이 생기면, 분명한 목적지가 있으면 그때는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어찌 보면 하지 않는 자들의 변명과도 같습니다. 어떨 때는 아브라함처럼 거기가 어디인지 모르지만 가면서 알게 되기도 하고 선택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적과 목적지가 분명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여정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할 줄 압니다. 그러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우연히 또는 저절로 자신의 능력으로 된 줄 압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목적과 목적지가 분명해서 나아가든 보이지 않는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하든 그 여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보고서나 제안서를 늘 리젝하던 까칠한 상사가 어느 날 그것을 통과시켜 줄 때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야, 그분 오늘 웬일이래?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야. 정말 다행이야. 또는 어제 내가 밤샘 보람이 있어. 그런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되었어 라고 말입니다. 오늘도 내가 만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무엇이 있었을까요? 두 다리로 걸어서 교회에 나올 수 있었던 것, 편안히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스스로 의자에 앉고 일어설 수 있는 것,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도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가득한 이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언제든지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 한 구절을 볼까요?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람은 나를 떠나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이 견디기 어려운 외로움과 고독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으며 함께 계심을 믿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야곱의 걸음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야곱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외삼촌 라반을 만나 그의 집에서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29장 14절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의 환대를 받으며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야곱에게 있어서는 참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후손인 야곱에게 이제 평온하고 순탄한 일상만이 이어졌을까요? 폭풍 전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큰 사건이 터지기 직전에 고요한 분위기를 뜻하는 관용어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큰 변화가 일어나기 직전에 맞이하는 고요한 시기를 말하기도 합니다. 야곱은 지금 이 폭풍 전야인 것을 모릅니다. 폭풍을 올 것을 안다면 미리 대비할 수 있지만 모르고 맞이하면 우왕좌왕하거나 불안초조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맞이할 때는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게 됩니다. 평온했던 그 야곱에게 어느 날 외삼촌이 제안을 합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이 말은 야곱아, 네가 나의 조카이긴 하지만 나의 일을 거저할 수는 없지 않느냐. 너에게 어떤 보수를 주면 좋을지 나에게 말을 해다오라는 것입니다. 얼핏 들으면 야곱을 위한 말 같습니다. 그러나 라반은 욕심이 많고 계산이 빠른 사람입니다. 한 달간 야곱을 지켜보니 야곱이 제법 쓸만한 것이었습니다. 당장 돌아갈 곳도 없고 일도 잘하고 그리고 성실하고 또 보니 인물도 준수하거든요.
무보수로 일해주던 친척 관계에서 만약 보수를 받는 고용관계로 전환된다면 여러분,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이제 야곱은 언제든지 떠나고 싶을 때 떠날 수도 없고 직원의 신분으로 라반에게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보수를 준다니 고맙지만 이것은 야곱이 불쌍해서 도와주려는 의도보다 야곱을 통해 이윤을 얻으려는 욕심이 앞서 있는 제안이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야곱이 대답한 것은 보수로 돈을 얼마를 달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목적을 잃거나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목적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답한 것은 라헬을 달라는 것이었고 본인에게는 지참금이 없으니 7년치의 보수로 대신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계산적인 라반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누이였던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하게 되었을 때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찾아와서 내어놓았던 예물을 알고 있었습니다. 신부가 될 누이 리브가도 받았고 자신과 어머니도 받았습니다. 창세기 24장 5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사회에서 결혼을 위해서 모하르라고 불리는 결혼지참금이 필수로 요구되었습니다. 결혼지참금은 대부분 신랑 집에서 신부 집에 건네는 혼수 예물이었습니다. 노동력이 귀했던 고대 사회에서는 일꾼으로 한몫했던 딸을 다른 집으로 보내야 하는 입장에서 노동력을 상실하는 대가로 신랑의 집으로부터 보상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동방 사람의 땅에서 야곱이 라헬을 만났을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라헬이 야반의 양떼를 몰고 왔었습니다. 계산적인 라반은 딸의 노동력에 대한 보상을 생각하면서 야곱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더군다나 같은 혈통이기까지 하니 일석이조, 일거양득이었던 것입니다. 라반의 속내를 사랑한 여러분, 야곱이 몰랐을까요? 야곱도 본래는 계산이 굉장히 빠른 사람 아니었습니까? 이전에 야곱이라면 애써 7년의 시간을 봉사하지 않고서도 라헬을 아내로 삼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형이 조금 두렵기는 하지만 부모님께 소식을 넣는 방법도 고려할 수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라반의 집에 잘 왔다고, 잘 지내고 있다고, 또한 좋은 짝을 찾았다고, 지참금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 땅에서 거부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기본 지참금에 더 얹어서 충분한 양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혹은 자신의 어머니가 라반의 누이니까 사실 나중에 드리겠다고 약속을 해도 안 될 만큼 어려운 관계도 아니고, 만약 라반이 동의한다면 결혼한 뒤에 후불로 전달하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떤 다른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야곱은 예전처럼 약삭빠른 꾀나 속임수로 대응하지 않고 오히려 정직하게 자신이 직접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여 라헬과 결혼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서 정말 변화되었구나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야곱의 제안을 들은 라반은 흔쾌히 허락합니다. 창세기 24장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아멘. 라반은 성실하고 건강한 청년인 야곱을 7년간 무보수로 일을 시킬 수 있게 되었으니 라반은 7년간 얻을 수 있는 순이익을 생각하며 콧노래가 나왔을 것입니다. 10년이면 10년이 잠깐이다. 중년 이상이 되시는 분들이 흔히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눈앞에 당장 얻고 싶은 것을 얻지 못하고 7년을 기다렸다 한다고 할 때 그 7년은 그리 잠깐의 시간처럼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만일 이 여인과 결혼하려면 7년을 무보수로 일해야 한다는 이 조건은 대개 남자들에게 있어서 처음에야 에베레스트 산도 7번 정도 오르내릴 것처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의욕이 줄어들어서 이 여인이 정말 맞는 걸까 한 번쯤 의심도 해보고, 나중에는 한눈도 한번 팔아보고 다른 여인과 비교도 해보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러지 않을 분들이 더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의 시간을 섬기겠다고 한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마치 충분한 대가를 치르겠다는 의지로도 보입니다. 그런데 야곱에게 그 7년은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라헬과 결혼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옆에서 지켜보며 일하는 것은 야곱에게 행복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좋았는지 야곱이 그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여러분, 남녀가 사랑에 빠지면 대개 눈이 멉니다. 그리고 도파민에 취한다라고도 하죠. 사랑에 빠진 남자는 심리도 마다 않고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러 갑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저희 아내가 서울에 있고 저는 부산에 있었습니다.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저는 저희 아내를 만나러 다녔습니다. 남성은 사랑하는 여인이 먹고 싶고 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전국 팔도를 마다하지 않고 달려갑니다. 왜 그럴까요? 눈이 멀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도파민은 아무리 길어도 짧게는 6개월, 길면 3년 반이면 사라지고 그 후에는 제정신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야곱은 여러분, 어떻게 무려 7년이란 시간을 며칠같이 여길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라헬을 7년 동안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만일 야곱이 단지 라헬의 미모에 끌렸거나 육체적인 호르몬의 작용에만 의존했다면 그의 마음은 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야곱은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축복의 약속을 내다보고 배우자로 라헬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적인 사랑은 굴곡이 있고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위로부터 부음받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배우자를 선택하고 사랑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환난도 이겨낼 수 있게 됩니다. 야곱은 유한한 인간의 사랑을 넘어 가장 최고의 사랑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라헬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이 이 머문 공간에 얼마나 많은 웃음꽃이 피었을까요? 깨소금이 가득한 여인의 모습이 상상해 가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7년이 지난 뒤 야곱이 라반에게 말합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외삼촌, 이제 내가 7년을 채웠습니다. 이제 라헬을 아내로 주시겠습니까?
꾀가 많은 라반은 일단 야곱의 제안을 오케이 합니다. 그리고 잔치를 베푼 뒤에 야곱을 속여서 장녀 레아를 야곱에게 들어가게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야곱의 옆에 라헬이 있어야 되는데 레아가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뒤통수를 맞아도 아주 세게 맞은 것입니다. 라반이 어떤 방법으로 속였는지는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야곱이 자신의 형 에서로 둔갑하여 아버지 이삭을 속인 것처럼 야곱도 속임을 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은 정직하고 당당하게 헌신을 했지만 이 상황에서는 마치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이 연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주석가들도 야곱이 속은 일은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인 대가였다라고 해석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로 8절 말씀을 서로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현재 무엇을 심고 있는가? 또한 이제까지 무엇을 심어 왔는가? 앞으로 무엇을 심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인가? 찬양가사에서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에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육체를 위하여 헛된 것을 심지 않고 성령을 위하여 심고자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외삼촌 라반의 속임을 알아챈 야곱이 따져 묻습니다. 외삼촌, 왜 나를 속이셨습니까? 그랬더니 라반이 하는 말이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우리 지방에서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처음에 야곱이 라헬을 원했을 때 외삼촌 라반은 진작 이 사실을 말해줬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라반은 이 관례를 말해주지 않고 라헬을 위해 7년간 일하도록 승낙하고 7년이 지나 계약이 끝날 시점에 어이없는 카드를 야곱에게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처음부터 라반은 야곱을 붙잡아둘 방법을 머릿속에서 다 계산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야곱이 정말 강적을 만나도 정말 큰 강적을 만난 것입니다. 야곱을 통해 라반이 7년간 축적한 부는 상당했을 것입니다. 욕심이 많은 라반은 야곱을 속이면서까지 야곱을 곁에 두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라반의 제안대로 7일 뒤에 라헬을 아내로 얻고 또다시 7년간 무보수로 일하게 됩니다.
자신이 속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정말 속상했을 것 같습니다. 첫째, 둘째에 대한 관습이 그러하다고 7년이 지나서야 말해주는 외삼촌, 원치도 않았던 레아까지 아내로 얻게 된 점, 또다시 7년이나 묶여 있어야 하는 점, 이런 것들을 말이죠. 그러나 이때 야곱이 취한 행동을 주목해 봅니다. 야곱은 라반이 속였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가 하는 제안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입니다. 7일 후에 라헬도 얻었으니 7년을 채우지 않고 도망갈 생각을 해본다거나, 라헬을 아내로 얻는 목적을 이뤘으니 어떻게든 7년의 횟수를 줄여볼 시도와 같은 다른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야곱은 라반의 제안에 그대로 순응하여 7일을 채우고 다시 7년을 봉사합니다. 야곱의 헌신을 이끌어낸 이 힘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네 자손이 티끌같이 많아지게 하겠다. 그 약속을 이루게 될 사랑스러운 여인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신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분명 야곱의 마음에는 큰 감격과 기쁨과 확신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감격과 기쁨과 확신이 있기에 야곱은 정직하게 다시 7년을 채우기 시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레아와 라헬 그리고 두 여종에게서 나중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탄생하게 되리라고 그 당시에 누가 알 수 있었겠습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라헬을 특별히 지목한 적은 없으셨고 레아 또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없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속기 싫은데 속을 수 있고 내가 과거에 잘못 심은 대로 내가 당하게 되는 일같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은 인생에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뜻은 우리가 감히 옳다 그르다 판단할 수 없습니다. 내가 속은 거였지만 때로는 속도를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일 수 있다고 받아들인다는 태도는 나 자신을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놓고 하나님이 인생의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는 언약의 자녀의 삶 속에서 손발은 내가 움직이지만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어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그리고 믿었던 외삼촌에게 속아서 화가 났을 때에도 자신의 옛 성품으로 반응하지 않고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일관하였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현재 있는 곳, 내가 나의 배우자와 가정을 이루게 된 것, 내가 지금의 일을 하고 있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고 하나님은 뜻을 이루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우리는 더 많은 말씀을 듣고 더 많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연약한 우리는 믿음의 걸음으로 나아가다가도 어느 순간 돌부리에 걸리듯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은혜를 잊으면 교만이 싹틉니다. 그리고 오만 가지 죄악의 본성이 우리를 지배하려 합니다. 변화되기 이전의 모습이 나타나는 나 자신의 모습을 보며 실망이 큽니다. 나는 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사랑을 드러내고 있는가? 내가 봐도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나님은 오죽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나를 향한 계획을 취소하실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는 죄를 가지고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시 베델로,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야곱이 돌 위에 기름을 붓고 예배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두려움으로 다시 엎드려져 예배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를 기다리셨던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라반과 같은 속이는 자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단이 이용하는 사람이나 그 어떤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이념 혹은 여러 상황으로도 사단은 우리를 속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속지 않으면 좋겠지만 비록 내가 속더라도 옛사람의 본성으로 상대하지 않고 나의 행동을 정직함과 성실함, 하나님의 방법으로 옮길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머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그 삶의 믿음의 걸음이 멈추지 않고 전진해 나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